입니다.
1층입니다.
<laughs>
라운지 영상을 직접 뺐어.
아, 이게 하나 들어가야.
아예
아니, 요거를 불러줘. Hi.
다행이다. 한 대 걸려가지고.
이건 다 갔다가 와서 요금은 후불.
주차된 차를 본.
태풍이 접근하기 때문에.
Oh my god.
두 팀 있어요, 두 팀.
오케이.
저 여기가 404. 확인하고 하세요. 나 적어놨어요. 백미? 적은?
백미, 오공미 뭐 먹을 거야?
적은이 뭔 말이야?
조금.
밥, 밥, 밥.
이렇게 하질 않아.
이거 조명이 이상, 조명이 좀 어둡나?
나온다, 나온다.
카이센동.
몇 번이야, 앞접시는? 앞접시 몇 번이야? 어린이용 앞접시.
젓가락도. 어. 이거 먹어봐.
어?
계란찜.
계란찜인가 보다.
어, 뜨거워, 나.
초밥.
그냥 이런
응.
근데 나 많이 되지 않아?
응, 응.
겁나 뜨거워.
뜨거?
어.
네.
웰컴.
Hello.
Can I get a...
맛있어.
그래? 와, 비싸기만 하고. 710엔이면 아이스크림이 130엔이네.
여기. 나도 조금 줘. Blue Seal, Blue Seal, Blue Seal. 사.
오, 잘 나오는데? 어때?
아니, 진짜 안 달아.
먹어볼게.
어.
우유 맛이 엄청 진하네.
나 또 줘.
뽀뽀뽀가 훨씬 맛있네. 엄마 먹어볼게.
야. 지금 뜨자건 지금 먹어야 돼.
가면서 먹자.
많이 온다.
이게 무슨
한국말 있어.
앞이랑 뒤랑 금액이 달라.
이거는
한 통에 4.4.
하나만 먹어도 반신통 아니야?
아니, 딱 봐도 맛있네. 됐어.
이건 이제 초밥처럼.
오리온 맥주 남아비면 달라고 해. 그냥 좀. 네. 물 진짜 많이 먹는다.
그때는 난 멀리서 봤을 때 되게 많이 나오고.
이거랑 같이 먹을래?
뭐가 다르지?
미니! 아닌가? 아니야, 달라. 아닌가? 아니야, 뭔가 달라. 여기 뭔가 반짝반짝하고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왜 들바삭해?
몰라. 바삭하네. 몰라. 그냥 우유 맛이 너무 맛있어.
나와서 먹자, 우리.
그래. 여보, 여보.
진짜 커.
숨쉬 올려놓은 거야.
어. 남자 떨어뜨린다, 핸드폰. 못 찾는다.
오케이.
아니, 진짜 가짜 같지?
오, 해파리.
장난감 같아.
요거만 되나 봐.
K8?
뽑았어! 야, 바다 진짜 들어가도 될 것 같아. 어.
동네도 있구나.
야, 사람 많은데? 오케이.
먹어볼게요.
먹어, 먹어.
오, 왜 안에 초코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.
너가 한,
내가 한 게 맛있지.
잘 대답해야 돼.
야, 네가 한 것도 제품이잖아. 그러면 여보, 어떻게 먹을까?
여기, 어. 작은 거 5개 먹어야 되나?
우리 아까 수족관에서 주차 문 안 좋았던 게 때문이었나 보다.
와.
아니 뭔가 단체 손님들이 나갔어.
그러니까 빨리 먹고 나가라는 거야.
문을 잠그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왔다 왔다.
어? 아니, 내가 어떻게.
아니야, 자기가 들어야 돼, 저거.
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.
아니, 근데 맛있네. 아예 빨개지게.
응? 좀 짤 것 같은데,
됐어.
응, 됐어.
아.
그렇게 짜지 않은 것 같아.
다 먹어먹.
테이크아웃도 데키마스카.
아니야, 하나만 시켜도 될 것 같아. 여기도, 야, 차에 가서 먹어야겠다.
응.
몇 개 해? 하나만 해, 하나만.
하나만.
차에 가 있어.
어. 아.
맞아 맞아.
근데 나는 생각보다 더운 게 잘 익는 것 같아.
어. 여보?
이다. 근데 이가 너무 시려.
드릴까요?
아니? 그래?
우와, 야. 야, 저 왼쪽에 저 왼쪽에 좀 많네. 이거 완전 비싼데? 할아버지 한 분에서 다 하시네.
응?
할아버지 한 분이 다 하시네.
그래서 힘든가 봐.
그래서 그렇고. 아,
오래 걸리긴 오래 걸리네. 40분. 야너 옷 갈아입고 올까?
응.
장호 좋아.